네, 이번엔 정치권의 동향을 대기자의 시선으로 짚어보는 목요정치클럽 기자대기자 시간입니다. 오늘도 최병묵 전 TV조선 해설위원, 성한용 한겨레신문 선임기자 두 분과 함께 하겠습니다. 어서 오십시오.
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네. 어, 오늘은 그 최병묵 위원님께서 발제해 오셨죠?
네, 지금 뭐 국회에서 농성이 진행되고 있습니다만은 어, 이제 탄핵안을 놓고 갈등이 격화되고 있는 이 문제와 그다음에 인요한 국민의힘 혁신위원장이 공천관리위원장을 요구를 했거든요.
네. 네.
근데 그 원래 월요일까지 답을 달라고 했는데 단박에 김기현 대표가 거절을 했습니다.
네.
이 두 가지 문제를 알아보려고 합니다.
네, 알겠습니다. 어, 대통령실의 비서실, 국가안보실과 더불어서 정책을 관장할 정책실장직을 신설하겠다고 밝혔습니다. 그러면서 이제 삼실 오수석 체제로 이제 개편하는 새로운 체제가 이제 됐는데요. 어, 새로운 그 정책실장에는 이관섭 국정기획수석이 임명이 됐고 또 과학기술수석 신설도 공식화가 됐습니다. 어, 그리고 이제 이 실장을 제외한 다섯 명의 수석 모두가 이번에 이제 교체가 됐습니다. 총선과도 좀 연계가 되는 것 같은데요. 삼실 오수석 체제로 개편되는 대통령실 이 기 체제, 좀 어떤 의미가 있을지 먼저 좀 짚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성 의원님부터 들어볼까요?
예, 삼실 육수석 아닌가요? 제가 알기는 이실 오수석에서 삼실 육수석으로 한 명 늘어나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이 과학기술수석은 아직 임명을 안 했어요. 그러니까 인선을 해서 좀 뒤늦게 나중에 임명하겠다 이런 얘기고요.
네.
아무튼 어, 정책실장이 생겼습니다. 문재인 정부 때까지 정책실장이 있었는데요. 에, 이게 윤석열 정부 들어서 좀 작은 정부, 청와대에서 나온 김에 대통령실 참모진도 좀 어, 슬림화하겠다 해서 이제 실장을 둘로 줄이고 수석들도 줄였는데 다시 돌아가는 것 같습니다.
네. 네.
역시 해보니까 잘 안 되는 것 같아요. 역시 우리나라는 대통령제라 대통령이 해보니까 아 이게 내 좀, 어, 이 비서실이 좀 어, 숫자가 있어야 된다 이렇게 생각해서 다시 늘리는 것 같습니다.
음.
아무튼 뭐 대통령제 국가에서 대통령이 일을 잘하기 위해서 어, 비서들을 좀 늘리는 거니까 뭐 이거에 대해서 뭐 잘했다 잘못했다 얘기할 바는 아니고요.
네.
어, 일만 잘하면 될 것 같습니다. 아무튼 정책실장을 왜 신설했느냐 이걸 설명을 했어요. 이렇게 내각과 당의 협의 조정 기능을 좀 강화해서 정책 추진 속도를 높이겠다.
네.
또 경제 정책을 밀도 있게 점검해서 결국 최종 목적은 국민의 민생을 살피기 위한 것이다. 이렇게 설명을 했습니다. 이 설명에 이제 잘 부합하게 정책실장 이관섭 전 국정기획수석이 정책실장이 됐는데요.
네.
이분이 좀 민생과 관련한 이 정책실장으로서의 역할을 좀 어, 잘 해주시기를 기대합니다.
네, 삼실 오 수석인지 육 수석인지 제작진 좀 보고 확인 좀 부탁드리고요.
아니, 오 수석에다 과학기술수석을 신설한다고 하면 육 수석이 되는 거죠.
육 수석이 그렇게, 네, 네, 육 수석, 네,
네. 뭐 저는 사실은 그 오늘 개편에 이제 두 가지의 키워드로 설명이 가능하다고 봅니다. 첫 번째 선거.
네,
어, 결국은 이제 총선에 나갈 사람 빼다 보니까 아, 이번 기회에 좀 면모를 일신하자 하는 거라고 보이고요. 뭐 정책실을 신설하는 문제는 사실은 뭐 이런저런 설명을 했지만 사실 뭐 과거에 정책실 없었을 때도 뭐 청와대 잘 굴러갔습니다. 어, 그렇기 때문에 그거는 정책실이 있느냐 없느냐는 문제하고는 저는 관련이 없고, 다만 이제 정책실이 있으면 이제 뭐 경제와 사회 뭐 이런 쪽에 좀 뭐 정책 조율은 아무래도 지금보다는 좀 나아지지 않을까 뭐 이런 기대는 해볼 수 있는데, 오히려 그거보다는 과학기술 수석이라는 걸 별도로 이제 그 만든다는 거죠.
네, 네,
어, 이런 문제는 이제 우리가 미래에 결국 그 어떤 민생이나 먹고 사는 문제에 대한 그 해결책 뭐 이런 건 역시 과학기술 쪽에 있다고 보고, 그런 점에서 이제 그 미래지향적인 그 어떤 대통령실의 체제 개편 뭐 요런 두 가지 총선과 미래 어 뭐 거기에 저는 방점이 있다고 봅니다.
네,
근데 이제 문제는 역시 뭐 어느 시를 뭐 몇 개를 어떻게 하느냐 뭐 이런 거보다도 훨씬 더 중요한 문제는 사람의 문제죠.
네, 음,
음, 그러니까 과학기술 수석을 누구를 하느냐, 뭐 또는 정책실장이, 자, 국정기획수석이 있었는데 국정기획수석이 그동안에 그러면 대통령실의 그 이런저런 조율 과정에서 어떤 역할을 했느냐는 게 별로 잘 드러나 있지 않았어요.
네, 네,
어, 그런데 정책실장으로 간다고 해서 그러면 갑자기 그 사람이 뭐 무슨 능력을 발휘할 것이냐 이런 걸 기대하기는 전 어렵다고 보거든요.
네,
어, 그러니까 역시 지금 현재 그 새로운 사람을 누구로 쓰느냐, 어, 저는 거기에 오히려 성패가 달려있다 이렇게 봅니다.
음. 알겠습니다. 인물을 말씀하셨는데 정무수석의 한오섭, 홍보수석의 이도운, 시민사회수석의 황상무, 케이비에스 이제 기자 출신이죠.
그렇죠. 예.
요 인물들에 대해서는 뭐 특별히 언급할 건 없을까요?
예, 그런 건 없습니다. 이제 무난한 인선이라고 일단 봐야 되고요. 앞으로 일을 잘 하면 되겠죠.
네,
그런데 어, 이런 아쉬움은 있어요. 어, 지금 어, 어, 예산국회 끝나면 어떻게 할지 모르겠습니다만 한덕수 국무총리는 아마 어, 그냥 어, 유임인 것 같고요. 김대기 비서실장 또 조태용 안보실장도 그냥 유임시킨 것 같습니다. 그런데 어, 지금 이제 부산 엑스포 유치 실패도 그렇고요. 지금 경제도 굉장히 좀 어렵고요.
네,
외교 안보도 좀 만만치가 않고 그래서 어, 좀 더 큰 폭의 어떤 그 대통령실 참모진의 변화가
음,
어, 있을 수 있겠다. 전 그렇게 예상을 했었는데 좀 그렇지는 않은 것 같습니다. 그래서 어, 이런 부분, 어, 물론 이제 기존에 있는 분들이 신임이 두텁기 때문에 뭐 일을 또 잘 하면 되고요.
네.
또 뭐 다음 주나 뭐 그 다음 주 정도에 그 행정부 장관으로 좀 많이 바뀌는 것 같습니다. 이제 그것까지 다 보고 어, 평가를 해야 되겠습니다만 이 가장 중요한 포스트를 그냥 어, 이렇게 남겨두고 가, 그냥 계속 같이 일을 하겠다 이런 걸로 보면 어, 윤석열 대통령의 어떤 국정 기조가 뭐 크게 변화할 것 같지는 않다. 지금 이렇게 보는 게 맞을 것 같습니다.
알겠습니다. 뭐 부산 엑스포는 잠깐 이제 언급을 하셨는데 저희가 어, 예측과 이제 크게 어긋나서 예, 많은 분들이 이제 실망이 컸는데 이 부분에 대해서 두 분 하실 말씀이 있으시면 좀 짧게 좀 뭐 번갈아 들어볼까요?
그렇죠.
이,
어떻, 어떻습니까?
아니, 그러니까 이게 예를 들어서 사우디가 처음부터 우리보다 훨씬 더 먼저 이제 엑스포 유치를 위해서 뛰었잖아요.
네. 네.
어, 그리고 뭐 사우디의 오일머니라는 건 우리가 충분히 짐작이 되는 거고. 그러니까 사실 이걸 역전시킬 수 있다라고 초반에 우리가 그 뛰어들 때 그, 그렇게 생각하는 사람 별로 많지 않았어요.
네.
음. 자, 그러면 근데 역전시킬 수 있는 것처럼 계속해서 그 대통령실에서 얘기를 해왔거든요.
네.
근데 이런 문제는 굉장히 심각한 거예요. 이건 누군가가 허위 보고를 했다는 얘기밖에 안 되잖아요.
허위 보고가 그 가장 큰 원인이다.
허위 보고. 어, 왜냐면 역전시킬 수, 예를 들어서 이제 뭐 초반에는 안 되지만 나중에 이 차 투표까지 갈 것이고 그렇게 되면 역전시킬 수 있다고 계속해서 지금 얘기를 해왔는데 실제 뚜껑을 열고 보니까 역전은커녕 뭐 너무나 큰 차이로 참패를 했잖아요.
네. 네. 네.
이런 문제는 누군가는 이 상황을 호도해서 대통령한테 얘기를 했던 것 아니냐 하는 부분은 저는 반드시 짚고 넘어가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그, 그 보고에 이제 허위 보고에 대한 이제 그 문제점을 말씀하셨는데 그렇다면 이제 뭐 이번에 인사에서 그게 반영이 안 됐다면 향후에도 그 좀 반영이 될 가능성도 있나요? 어떻게 보십니까?
글쎄 모르겠어요. 반영을 좀 했으면 좋겠어요. 음. 어쨌든 대통령이 그 내 잘못이다 이렇게 사과를 했기 때문에 어, 이, 이, 뭐, 누가, 어디서 잘못됐는지 이제 좀, 좀 더 조사를 해서 이제 문책까지 확인을 해야 되겠죠.
네. 네.
그런데 어, 저는 아침에, 어, 좀, 어, 일어나자마자 좀 그 전날 일찍 잤기 때문에요. 일단 그 뉴스부터 찾아봤는데 스물아홉 표라고 그래서 너, 너무 깜짝 놀랐어요.
네. <laughs>
아니, 역전이 가, 가능하다고 했는데 이게, 이게 어떻게 된 거지?
음.
막 제가 막 얼굴이 뜨끈뜨끈해지더라고요.
음.
그래서 어, 이건 일종의 그, 어, 외교 참사에 해당할 수도 있겠다 이런 생각이 좀 들고요.
음. 네.
이게 지금은 별거 아닌 것 같아도 사람들, 우리 국민 가슴에 굉장히 깊은 상처를 줬다고 생각합니다.
네.
이건 사후 수습을 좀 철저히 했으면 좋겠습니다.
알겠습니다. 이번에 그 이제 국내 정치 소식, 여야 소식으로 이제 넘어가 보겠습니다. 먼저 민주당 소식으로 들어가 보면 더불어민주당이 재발의한 이동관 방송통신위원장 탄핵 소추안이 국회 이제 본회의에 보고가 됐습니다. 탄핵안은 본회의 보고 이후 이십사 시간 이후 칠십이 시간 안에 표결을 맞춰야 되는데요. 민주당이 내일 본회의를 열고 표결을 실시하겠다 이렇게 이제 방침을 이제 밝혔고, 국민의힘은 오늘부터 밤샘 농성에 들어가겠다 이렇게 예고를 하면서 여야 간에 상당히 강경하게 지금 대응, 어, 이, 어, 상황이 됐습니다. 여야 대치가 이제 격화된 상황, 이걸 이제 어떻게 봐야 될지, 그리고 이제 일단 밤샘 농성이 시작되면 내일 본회의를 막기 위한 거기 때문에 하루 종일 이어지게 되는 거죠.
이어지고 내일 이제 표결할 때까지 이어질 것으로 보입니다.
네.
자, 그렇게 되면 이제 결국은 이게 이동관 방송통신위원장을 탄핵을 해서 방송통신위원회의 기능을 정지시키겠다는 게 지금 민주당의 목표거든요.
네.
어, 그래서 이제 그거를 물리적으로 막겠다는 건데, 물리적으로 막을 힘이 사실은 국민의힘에 있느냐, 과거의 경우를 보면 이른바 우리가 기자들 표현으로 얘기하면 전투력이 과연 있느냐 하는 부분에서는 뭐 숫자상으로도 워낙 밀리고 그렇기 때문에 아마 몸싸움은 충분히 예상이 되는데, 그럴 경우라도 통과, 민주당이 의지만 있으면 저는 충분히 통과시킬 수 있다고 봅니다.
네. 음. 네.
아마 국민의힘으로서는 그런 모습을 국민들한테 보여주어서 이 일이 또 검사 탄핵까지 이 일이 얼마나 부당하냐 하는 거를 그 이제 부각시키려고 할 텐데, 그럴 경우라도 이제 민주당은 이제 그걸 밀어붙이겠다는 목표가 확고한 것으로 보이니까 결국은 이런 부분에 관한 뭐 잘잘못 이런 거는 뭐 달리 방법은 없는 거죠.
네. 네.
음. 어, 국민들이 평가할 수밖에 없다고 저는 봅니다.
통과 여부는 재적의원 과반의 찬성이 있으면 의결이 되는 거니까 민주당의 의석만으로도 되는 거죠.
그렇죠. 충분히 되죠.
네.
예, 뭐 과반에서 가지고 있으니까요. 이게 이제 그 예산안 처리를 위해서 십일월 삼십일하고 십이월 일일 어, 이렇게 본회의를 열기로 어, 일정을 잡아놨던 겁니다. 그래서 김진표 의장으로서는 아니 이거 본회의 열기로 일, 일정을 잡아놨으니까 이걸 안 열 수는 없다 이런 거고요.
네.
근데 국민의힘에서는 어떻게든 이 탄핵소추를 마-, 막아야 되니까 아마 대통령실에서 뭐 좀 부탁을 좀 받은 것 같아요. 어떻게든 막아야 된다 하니까 지난번에 우리 봤죠. 무슨 그 필리버스터를 갑자기 취소를 해서 본회의 자체를 없어 이제 없애버리는, 아니 무슨 의사 일정을 가지고 뭐 저런 어, 일을 하나 싶을 정도로 좀 깜짝 놀랐는데요.
네. 음.
지금 오늘하고 내일 본회의가 연달아 열리는데 일단 내일, 내일은 안 들어가겠다고 해요. 국민의힘에서.
네.
어, 그런데 이제 이게 어쨌든 그 인정을 안 할 수는 없을 겁니다. 왜냐하면 오늘 본회의에 그 국민의힘 의원들이 들어갔어요. 음. 이게 탄핵소추안을 법사위에다 넘겨라, 이제 이런 어, 안건을 올렸다가 이제 부결됐거든요.
네.
그 안건도 처리를 했고요. 또 그 국민의힘 의원이 그 발의한 아, 결의안이 하나 있습니다. 어, 중국의 탈북민들을 강제 북송하는 거를 어, 어, 중단해라, 이런 어, 걸 촉구하는 결의안을 냈는데 여기에 이제 국민의힘 의원들도 참여를 했어요.
네.
그래서 오늘 이미 의사일정, 본회의 의사일정에 참여를 했기 때문에 내일 본회의 자체가 뭐, 어, 뭐 절대 해서는 안 되는 일이다, 이런 음.
음.
국민의힘 주장 자체가 좀 명분이 떨어집니다. 그래서 어, 내일 국민의힘 의원들이 이 뭐, 뭐 물론 약간의 뭐 항의 같은 건 있겠지만 또 그게 국회 선진화법이 여전히 살아 있습니다.
음.
이 국회의장 의사진행을 방해한다 그러면 나중에 그 책임을 져야 돼요, 법적으로.
네.
그래서 그 한계가 있다고 보고요. 아마 그, 어, 무난하게 탄핵소추안은 어, 투표에 의해서 가결이 될 것으로 이렇게 현재로서 예상이 됩니다.
아, 무난하게 가결이 될 것으로 어, 보신다, 그렇게 말씀을 하셨고요. 국회 선진화법이 다시 이제 소환이 됐는데 내일 이제 국회 상황을 다시 면밀히 들여다보고 또 추후에 이야기하기로 하고요. 이제 국민의힘 상황을 이제 좀 들여다보면 김기현 국민의힘 대표가 인요한 혁신위원장이 이제 총선 불출마를 선언하면서 자신이 이제 공천위원장으로 추천해 달라고 했던 그 요구를 이런 지하에 그것도 빠르게 거절을 했습니다. 인 위원장은 당 지도부 중진 의원의 불출마, 험지 출마를 당의 어, 육 호 안건으로 이제 채, 어, 혁신위의 육 호 안건으로 이제 채택을 해서 올리기로 이제 또 했는데요. 김기현 대표의 이런 어, 속전속결의 빠른 거절, 어떤 의미가 있을지, 또 혁신위가 원래 그 이십사 일까지가 이제 활동 이제 시한이었나요?
그렇죠. 네.
그러다가 이제 뭐 또 십며칠로 조기 해산 가능성도 있다, 이렇게 언론에 또 나오기도 하는데, 전체적인 혁신위와 또 국민의힘 요 상황, 예, 들어볼까요?
아니, 인요한 혁신위원장이 공천관리위원장으로 나를 임명해달라고 한 요구 자체가 황당하기도 하고 무리한 요구죠. 왜, 왜 그러냐면 이 혁신위원장하고요, 공천관리위원장은 완전히 다릅니다.
그렇습니까? 네.
어, 예를 들어서 인요한 위원장은 이제 혁신의 요구를 공천관리, 공천을 하면서 실제 반영하면 되지 않겠느냐 이렇게 생각할지 모르겠으나 공천관리위원장은요, 누구를 희생시키는 자리가 아닙니다.
특히 희생 부분이요. 네. 네.
음. 당선시키는 자리거든요. 음. 완전히 역할이 달라요.
근데 희생을 해야 거기 당선시킬 수 있다는 그런 주, 논리 아닌가요?
근데 그거를, 아니, 중요한 거는 지금은 희생을 자꾸 저 인요한 위원장은 생각하는데 그 희생하면 분위기가 좋아지는 건 사실이겠죠?
네. 네. 네.
자, 그러냐, 그러면 그 자리에 누굴 갖다 놓을 것이냐 하는 거에 대한 면밀한 현실 감각이 필요해요.
음.
아, 인요한 위원장이 과연, 과연 그런 현실 감각이 있을까요? 음. 정치를 해본 분도 아닌데 이거야말로 고도의 정무적 판단을 하지 않으면 안 되는 일이기 때문에 저는 요구 자체가 무리하다.
네. 네.
그렇기 때문에 김기현 대표가 단박에 이걸 거절하더라도 크게 뭐 욕먹지 않을 그런 분위기이기 때문에 전 거절했다고 보고요.
네.
자, 그러나 이제 이런 것들이 이렇게 저 국민들 앞에서 대놓고 뭐 혁신위원회와 마치 대표가 갈등을 벌이고 싸우는 듯한 양상을 보이는 것, 이 자체가 국민의힘에는 굉장한 마이너스 요인입니다.
네. 음.
어, 그렇기 때문에 이런 것들은 다 정치적으로 해결해야 되는 문제인데 그걸 국민들 앞에 지금 대놓고서 어, 마치 주먹다짐하는 형식으로 지금 돼 있기 때문에 이거는 정치력의 부재다.
네.
저는 이렇게 보고, 자, 그러면 이제 이 다음에 이렇게 되면 이제 인요한 혁신위원장으로는 카드가 없죠. 자칫 잘못하면 자폭 카드가 나올 수 있어요.
자폭카드라고 하면은 조개 해산인가요?
자폭 카드라 하면 그게 바로 조기 해산 뭐 이런 것인데, 그렇게 되면 또 그 문제에 대한 책임도 김기현 대표가 져야 되거든요.
네. 네. 네.
그래서 이거는 정치적으로 해결해야 할 사항을 지금 갈등 양상으로 몰고 가는 문제, 굉장히 위험한 국면이다. 저는 이렇게 판단을 합니다.
네.
예, 인요한 혁신위원장에 대해서 이제 여론조사를 해보면 아니 뭐 좀 잘하고 있다 이렇게 긍정적인 평가가 많았었는데요. 이게 시간이 갈수록 좀 이상해지는 것 같아요. 어, 이준석 전 대표한테 뭐 준석이라고 했고 또 뭐 아버지 얘기를 했다가 우리 그 영화 대사에서도 뭐 네 아버지 누, 누구고 뭐 이런 이런 것처럼 이 정치 자체를 그냥 희화화시키질 않나.
네.
또 무슨 비대위원장 체제로 가야 된다 이런 얘기를 했다. 아, 뭐 그런 취지가 아니라고 또 막 얘기를 했다가. 근데 오늘도 지금 그 최 의원 말씀하신 대로 좀 말도 안 되는 얘기를 꺼냈다가 아마 오후 내내 좀 비난을 받았나 봐요. 좀 전에 저녁에 아 내가 공천관리위원장을 꼭 하겠다는 게 아니고 그 불출마를 그걸 수용을 하면 내가 그거 그 안 해도 된다.
음.
또 이렇게 해명을 했어요. 그러니까 뭐, 뭐, 뭐 우왕, 좌왕, 갈팡, 질팡 이렇게 하고 있는 겁니다.
음.
그래서 이게 뭐 더 이상 시간을 끌어서는 안 되고요. 아마 다음 주 정도에 이제 활동을 그만하지 않을까 싶은데 인요한 위원장 스스로 좀 혁신위원장 활동 마무리하고 문을 닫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네. 네, 알겠습니다. 그 민주당 이야기 다시 한번 또 더 들어가 볼까요? 민주당이 총선의 그 비례대표 선출 방식을 두고 계파 간의 힘겨루기, 이게 분열 양상까지 이제 좀 띄고 있는데, 지난 대선 때 연동형 비례대표제 유지를 공약으로 내세웠던 이재명 대표가 어, 며칠 전에 멋지게 지면 무슨 소용이 있겠냐, 뭐 이런 이제 발언을 하면서 이게 이제 병립형 비례제로 되돌아갈 의중을 내비친 거 아니냐 이런 해석을 낳고 있습니다. 이에 대해서 이제 이낙연 또 김부겸 음, 전 총리는 병립형 회귀는 퇴행이다, 이 대표를 이제 압박하고 비난을 했습니다. 아, 민주당이 이제 의총을 또 이제 네. 뭐 내일도 열고 계속 이 관련한 회의를 어, 할 걸로 전해지고 있는데, 과연 민주당의 선거제, 비례대표제를 둘러싼 선거제 최종 선택은 좀 어떻게 될까요?
지금 이재명 대표가 그 결심을 못하고 있는 거라고 저는 보여져요.
네.
근데 이제 준연동형 비례제에 대해서 지금 의원들이 서명을 하고 있는데 칠십오 명이 서명했다고 하죠.
네.
절반에 거의 육박해요.
자, 이런 것들이 만약에 전체적으로 훨씬 더 많이 늘어난다고 했을 때 이재명 대표가 그러면 아, 나는 병립형 선호하니까 뭐 이, 이런 의견은 무시해도 된다. 아마 그렇게까지는 못할 거요. 저는 그렇게 봅니다.
네.
칠십오 명 선이라면 모르지만 그거보다 훨씬 더 많이 늘어나면 음. 그러면 이제 그거를 그냥 거부하기가 어려운 상황이 되죠. 그래서 그 아마 그런 추이를 좀 보고 있는 것 같고요. 그러나 이재명 대표는 여하튼 어떤 식으로든 병립형을 했으면 좋겠다는 본인의 생각은 지금 확고한 것 같아요.
네. 음.
그러나 그걸 외부에 지금 공표하지 못하고 있는 거죠.
네.
그런데 이제 아까 얘기했듯이 준연동형이 대세가 돼버리면 그러면 이제 본인은 준연동형을 받아가면서 대신 위성정당을 만들 수밖에 없다. 음. 어, 아마 이렇게 갈 것으로 보이고, 그냥 지금 선 정도에서 준연동형 그 서명파가 뭐 한 칠십오 명 정도밖에 안 된다고 한다면 결국 병립형으로 결단을 내리지 않을까. 어, 저는 그렇게 봅니다.
칠십오 명 선에서 더 많아질지 아니면 현 상황이 이제 유지가 될지, 그 이제 의원 당내 의원수 의원수로 향후 추이를 좀 이제 관망하는 상황이다.
그 상, 추이를 지금 지켜보고 있다는 거죠.
네.
글쎄요, 오늘 민주당 의원총회 했다고 어, 그러는데요. 한 반반이었다고 합니다. 음. 발언자 중에.
네.
이게 이제 명분론하고 현실론의 충돌이에요. 어, 이재명 대표로서는 총선 이기고 싶겠죠. 또 어, 준연동형 비례대표제 유지하면서 위성정당 안 만들면 일당을 뺏길 수 있다. 뭐, 어, 당대표로서 그런 현실적인 절박감이 있을 겁니다. 그런데 이게 지난 대선 때 말이죠. 누가 하라고도 안 했는데 이재명 대표하고 민주당이 온갖 공약과 결의안을 통해서 아, 우리 지난 총선 때 위성정당 만든 건 참 잘못했다.
음.
이 제삼 정당이 진출할 수 있도록 우리 민주당이 손해보더라도 반드시 선거법 개혁을 해서 이 좀 다당제로 가도록 이렇게 하겠다. 이렇게 간곡하게 요청을 했었습니다. 굉장히 많이 남아있어요.
네.
결의문도 남아있고 민주당 의원총회 결의문도 있고 심지어 당원 일동 결의문까지도 있습니다. 음. 그런데 그걸 지금에 와서 뒤집으려면 누군가 책임지고 사과를 해야 돼요. 음. 지금 그거 사과도 안 하고 지금 문기적 문기적 하고 있는 거죠. 이건 잘못된 거라고 보고요. 이 어떤 결정을 하든 아마 이 그, 어, 비판을 면할 길은 없, 없을 겁니다. 그래서 정치가 어려운 거예요. 이건 민주당 의원들이 무슨 그 다수결로 결정할 문제도 아니고요.
네.
결국은 최종적으로 이재명 어, 대표가 어, 결정을 하고 어, 사과를 하고 또 거기에 대한 책임도 져야 되고 그럴 문제라고 생각이 됩니다.
알겠습니다. 정치공학, 네.
뭐 근데 지금까지 이재명 대표의 스타일로 봤을 때 그냥 뭐 언제 그랬냐는 듯이 저는 바꿀 거로 봅니다.
네.
음. 어, 만약에 본인이 저 이제 결심을 표명할 단계에 오면 충분히 그럴 수, 이, 이거 아니 지금까지 뭐 그래 왔잖아요.
네.
어, 그렇기 때문에 저는 뭐 이거 가지고 이재명 대표가 아마 큰 부담을 느낄 것이다, 그렇게 판단하지 않습니다.
네, 네. 오늘 그 유인태 전 총장이 이제 한 방송에서 이낙연 전 총리를 이제 만난 최근에 사석 자리에서 한판 붙을 거냐 했더니 이낙연 전 총리가 나를 그렇게 밀어붙이지 않느냐 뭐 이렇게 이제 발언을 했다고 하는데요.
네.
향후 이낙연 전 대표, 어, 전 총리의 거취에 대해서 신당설과 이제 또 맞물려서 여러 가지 해석이 나오고 있습니다. 이 부분에 대한 그 두 분의 생각을 좀 마무리로 좀 짧게 들어볼까요? 마지막 이슈로.
예, 뭐 안 될 거예요. 뭐 신당 창당할 수 있는 뭐 동력도 없고요. 또 명분도 없습니다. 지난 대선 후보 경선 때 어, 이재명 대표하고 이렇게 겨뤄서 어, 어쨌든 승복을 했고 지원 유세도 이제 열심히 예, 해줬습니다. 그래서 또 민주당의 대표를 한 분이고요.
네.
음, 민주당 국회의원을 다섯 번 했죠.
네.
또 문재인 정부의 국무총리를 한 분입니다. 이, 이런 정치인이 탈당을 해서 신당 창당을 한다? 이건 명, 이건, 이건 명분이 없어요. 명분도 없고 또 어, 그렇게 어, 설사 신당 창당을 한다고 해도 따라 나갈 의원도 없습니다.
네.
음. 저는 그렇지 않고 다만 민주당 대표 체제의 민주당이 현재 에, 이재명 대표 체제, 죄송합니다. 말 잘못해서 이재명 대표 체제의 민주당이 지금 뭔가 좀 잘못되고 있는 이런 상황에서 어, 민주당에 대해서 무한애정, 무한 책임을 가지고 있는 어, 어, 대선 주자급 정치인으로서 어, 좀 내가 할 말을 하겠다.
네.
어, 지금 어, 그런 생각에서 얘기를 하고 있다고 보는 게 맞는 것 같습니다.
네. 신당 창당까지는 아니다. 네.
아, 저도 뭐 비슷한, 그 여기까지는 이제 비슷한 견해를 가지고 있는데, 다만 어, 오늘 이제 이재명 대표의 최측근인 김용준 민주연구원 부원장에 대한 징역 오 년 일 심 선고가 있었죠.
네.
자, 이제 종, 이런 일들이 이제 내년까지 뭐 총선 전에 뭐, 뭐 있을지 없을지 모르지만 몇 차례 더 있을 거예요.
네.
그렇게 됐을 경우에 이재명 대표의 위기는 훨씬 더 가중될 것이고, 이제 그렇게 되면 이낙연 전 대표의 역할도 커질 가능성이 있어요.
음. 음.
저는 그때에 대비해서 지금 이낙연 전 대표가 명분을 축적하고 있는 거라고 봅니다.
네. 네.
어, 그렇지 실제, 실제 뭐 신당을 그 만들 것 같지는 않습니다.
이재명 대표의 사법, 사법 리스크에 대한 그 명분을 점점 축적하고 있는 과정이다.
축적해서 예를 들어서 이재명 대표가 난 도저히 내년 총선에 지휘를 할 수가 없는 상황이 올 수도 있거든요.
네.
그때 대비한 거라고 봅니다.
알겠습니다. 그 현재 그 민주당이 의총을 그 진행 중에 있는데 어쨌든 정치적인 공학 이게 또 생물이 어떻게 흘러갈지 어, 향후 또 그 뉴스도 좀 지켜봐야 될 것 같습니다. 오늘 마지막으로 두 분의 한 줄 논평 들어보면서 이제 마무리를 하겠습니다. 네, 성 위원님부터 들어볼까요?
음, 예, 제가 지난주에 부산 엑스포 할 수 있다 이렇게 마지막으로 한 줄 논평을 했어요.
아, 이 결과, 결과를 보고 저 굉장히 충격을 받았습니다. 제가 막 얼굴이 뜨거워졌고요. 어, 지금 어디 뭐 정부 여당 일각에서 우리, 이, 이, 우리 그래도 열심히 했다. 졌지만 잘 싸웠다. 어, 오일머니의 벽은 높았다. 이런 얘기를 하는 분들이 있는데 좀 부끄러운 줄 알아야 됩니다. 그런 얘기 할 때가 아니에요. 이게 뭔가 지금 우리나라 크게 잘못된 겁니다. 철저하게 예, 바닥부터 반성을 해야 된다. 어, 이런 의미에서 오늘 제 한 줄 논평, 어, 부산 엑스포 참패 부끄럽다라고 하겠습니다.
네. 네, 최 의원님.
자, 지금까지 이제 국민의힘 김기현 대표와 인요한 혁신위원장의 갈등, 뭐 이런 걸 제가 말씀을 드렸고요. 그다음에 인요한 혁신위원장이 뭐 친윤들의 뭐 불출마 내지는 수도권 험지 출마 얘기를 했는데 아무도 호응이 없고 뭐 이런 상황이잖아요.
네.
이런 문제는 사실은 이게 고도의 정치 행위입니다. 그런데 그런 것들이 언론에 고스란히 그 갈등이 노출되면서 이게 도대체 집권당의 정치가 있는가 하는 그런 그 의문을 품게 된다는 차원에서 저는 오늘 한 줄 논평을 집권당의 정치 실종으로 하겠습니다.
음. 네. 네. 여당에 대한 그 비판을 오랜만에 좀 하시는 것 같습니다.
자주 물어주시면 자주 하겠습니다.
<laughs> 예, 알겠습니다. 오늘 그 목요 정치클럽 기자대기자 이제 마무리를 하겠는데요. 지금까지 최병묵 전 TV조선 해설위원, 성한용 한겨레신문 선임기자 두 분과 함께 탄핵안을 둘러싼 여야의 날선 대치, 또 선거제 개편을 두고 민주당은 어떤 결정을 내리게 될지, 예, 이 두 이슈를 중심으로 오늘의 전국 현안을 두루 살펴봤습니다. 두 분의 말씀 아주 잘 들었습니다. 고맙습니다. 네, 오늘 국회 라이브 식스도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시청해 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